어, 제가 여기 총각 전도사 때 첫 목회지입니다. 어, 경북 선산군 장천면 연암교회인데, 에, 제가 첫 목회지에 여기 와서 한번 어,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이 자리에 화장실이 있었는데 제가 아, 그때 에, 산에서 나무를 베어 가지고 버럭고를 빼 가지고 화장실을 지었는데 지금 없어졌네요. 저 교육관이 보이고, 자, 교회가 이대로 서 있습니다. 옛날 그대로 교회인데 앞에 좀 달아냈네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네. 아, 아, 이게 아, 이 사람들이 있고, 아, 전에는 여기에 아, 의자가 없었는데 이 바닥에 마루, 마루였었는데 이제 어, 여기에 에, 교회, 교회입니다. 전에는 제가 있을 때는 한, 한 이십, 이십여 명 모였는데 지금은 얼마 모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제가 <laughs> 총각 때에 여기 와서 설교를 하였습니다. 아, 여기서 이 자리에서 제, 제가 설교를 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천구백칠십, 칠십칠 년도, 어, 칠십팔 년도입니까? 그러니까 지금 몇 년 전입니까? 이야, 참 오래됐네요. 옛날 생각이 납니다. 아, 연암교회. 아, 예. 아, 그때 아, 이웃집에는 있는 총각 집사님하고 어, 총각 집사님 교회에 나오셔가지고 그, 그 친구하고 그때 에, 산에 가서 나무를 베어가지고 어, 뭡니까? 나무를 베어가지고 아, 주보가 없나 여기? 주보가, 지난주 주보가 있을까요? 아, 여기 있네요. 주보를 한 장 가져와야 되겠습니다. 전도하고 제자 삼는 교회, 연암교회. 제가 주보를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 아, 참 수십 년 전에 제가 총각 때, 지금 제 나이가 칠십이 넘었는데 총각 때 와서 목회한 교회. 야, 교회 앞에 수국이 멋있네요. 아, 교회 전경입니다. 제자 전도하고 제자 삼는 교회. 아, 옛날에 아, 여기 종이 있고 연암교회 교육관이고, 여기 들어간 입구가 멋있죠. 여기 여, 저 안에 동네가 있는데 그래서 전도한 어, 기억이 나.
아, 예, 예. 여보.